반갑습니다. 크립토스코프입니다. 아, 오늘 준비한 코인은 쓰레드홀드 코인입니다. 영상 시청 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쓰레드홀드 실시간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크립토스코프 텔레그램 채널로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쓰레드홀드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디지털 자산과 개인정보 보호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는 퍼블릭 블록체인 프로젝트, 바로 Threshold 또는 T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NuCypher 나유와 Keep 네트워크, Keep의 합병으로 탄생한 Threshold는 블록체인 세계에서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Threshold는 데이터를 암호화하여 Keep이라는 곳에 저장하는 독특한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 Keep은 보안 계층을 추가하여 악의적인 행위자가 여러분의 정보에 접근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마치 비밀 금고에 중요한 문서를 보관하는 것과 같은 원리죠. Threshold의 핵심 기능 중 하나는 다중서명과 임계값 암호화 기술입니다. 다중서명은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 여러 사람이 키의 일부를 보유해야 하므로 단일 키 해킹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임계값 암호화는 키 저장 및 처리를 분산시켜 개인정보 보호를 극대화합니다. 여러 명이 함께 금고를 지키는 것처럼 더욱 안전하죠. 네트워크는 분산화된 방식으로 운영되며 독립적인 노드가 시스템의 기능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몇몇 불량 노드가 시스템을 방해하려고 해도 걱정 없죠. 마치 짚신 장수와 우산 장수처럼 서로 협력하면서 시스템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탈중앙화입니다. 자, 이제 T코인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현재 비티씨씨에서 최대 오십 배 레버리지로 티유에스디티 무기한 계약을 거래할 수 있습니다. 신규 사용자를 위한 혜택과 등급별 수수료 할인도 제공됩니다. 팔월 십이일 기준으로 T코인은 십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한 영 점 공이 달러를 기록했으며 시가총액은 약 이억 육천육백만 달러로 코인 마켓캡에서 백육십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비트코인의 등락에도 불구하고 T코인은 꾸준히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특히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눈에 띕니다. 트위터에서 티비티씨 프로젝트 관련 뉴스가 나올 때마다 관심이 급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연예인 열애설처럼 뜨거운 반응이죠. Threshold는 또한 웹쓰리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암호화 서비스를 제공하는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Proxy Re-Encryption 피알이 및 티비티씨 브이투와 같은 핵심 기술을 통해 사용자는 DeFi 서비스를 안전하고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티비티씨 브이투는 허가 없이 사용 가능하고 안정적인 탈중앙화 비트코인 이더리움 브리지로 비트코인을 디파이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마치 고속도로처럼 다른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미래를 전망해보면 Threshold의 T코인은 smart contract 통합 및 디에이오 기반 거버넌스 시스템으로 더욱 빛날 것입니다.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Threshold는 퍼블릭 블록체인에서 개인 데이터를 처리하는 능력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게이트 닷 아이오, 비티씨씨와 같은 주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며 업비트에서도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으로 인한 급등 속에서도 보안과 개인정보 보호가 최우선 순위가 되면서 T코인에 대한 관심은 여전히 높습니다. 기관들은 Threshold와 같은 안전한 블록체인 프로젝트에 점점 더 주목하고 있으며 DeFi 해킹 사건들은 강력한 보안 솔루션의 필요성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티코인이 얼마나 성장할지는 아무도 정확히 예측할 수 없지만 보안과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확고한 집중으로 미루어 볼 때 분명히 주목해야 할 프로젝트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암호화폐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